우와, 하늘에서 보는 석촌호수는 정말 멋지다.
진짜 여기서 보니 석촌호수가 꼭 땅콩같이 생겼어.
땅콩? 네 말을 듣고 보니 진짜 그렇네.
우리 석촌호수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? 파파야, 예전에는 석촌호수가 한강이었대.
와, 진짜야? 난 처음부터 원래 호수인 줄 알았는데.
응, 한강으로 흐르는 물길을 막아서 지금처럼 호수가 된 거래.
아, 그렇구나. 너무 신기하다. 송송아, 저기에 송파나루터비가 있어. 왜 여기에 송파나루터비가 있지?
옛날에는 여기가 사람과 물건을 실어 나르는 나루터였어.
그럼 오고 가는 배와 사람들로 북적였겠는걸?
그래, 그래서 이곳에 큰 시장도 열렸고 공연을 하는 놀이패도 생겼대.
놀이배?
응, 바로 송파산대 놀이야. 잠깐 공연을 볼까? 이곳 서울 놀이마당에서는 송파산대 놀이 공연을 하기도 해.
아, 근데 가면이 좀 무섭다.
그렇지? 옛날에 임금님 꿈에 귀신이 나타나서 자꾸 괴롭혔대.
임금님이 악몽을 꾸셨구나.
그래서 임금님을 괴롭히는 귀신을 물리치려고 무서운 가면을 쓰고 탈춤을 추었는데 그게 송파산대 놀이가 된 거야.
아하, 이제 알겠다. 송송아, 잠깐만. 이 비석은 뭘까? 삼전도비?
아, 이건 좀 슬픈 비석이야.
슬프다고? 왜?
조선시대에 중국 청나라가 우리나라에 쳐들어왔어. 우리나라는 열심히 싸웠지만 힘이 없어서 항복을 할 수밖에 없었지. 그때 청나라 임금이 자신을 칭송하는 비석을 만들라고 해서 세우게 되었지.
아, 그랬구나. 이런 비석은 확 없애야지.
삼전도비를 없애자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어두운 과거도 우리가 지나온 역사니까 그대로 두기로 했대.
그렇구나. 송송아, 난 오늘 석촌호수를 다시 보게 됐어.
응? 무슨 말이야?
석촌호수가 이렇게 역사적인 곳인지 몰랐거든. 근데 삼전도비를 보니 마음이 좀 슬프다.
석촌호수에는 재미있는 것도 아주 많아.
재미있는 거?
석촌호수에서는 여러 축제가 열려. 봄에는 벚꽃 축제가 열리고 가을에는 단풍 축제가 열리지.
축제는 너무 신나. 그래, 송송아, 네 덕분에 석촌호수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어. 그래서 내가 선물을 준비했지.
어머, 선물?
짠! 내 마음이야.